베타선과 중성자선은 차폐 계산에서는 나, 차폐 계산을 하는 직접 계산하는 방법은 나, 시험이 나오지 않습니다. 단지 원리만 알고 있으면 되는데, 중성자선도 전하를 갖고 있지 않, 않으므로 궤도전자와 상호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원자핵과 직접 상호작용을 해야지만이 중성자는 에너지를 잃고 차폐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중성자는 중성자와 질량이 비슷한 수소, 왜냐하면 수소는 양성자 하나만 핵에 있기 때문에 질량이 거의 일 대일에 해당하니까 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즉 수소와 중성자가 충돌을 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식으로 다시 에너지 전달, 이렇게 약해지는 식으로 백의 에너지가 있었다면은 여기서 삼십 빼고 삼십 빼고 사십 빼서 영이 되는 식으로 여러 번 반복 충돌을 해서 에너지를 잃, 잃, 잃게, 잃으면 차폐가 되는 건데, 이렇게 질량이 비슷한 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질이 가장 좋습니다. 파라핀, 폴리에틸렌 둘 다 불에 타는 물질인데, 기본적으로 불에 타는 물질들은 탄소 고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는데, 탄소 고리는 기본적으로 수소를 굉장히 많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라핀이나 폴리에틸렌은 그래서 감속이 잘 되는 것이고, 물은 에이치 투 오, 산소 하나에 수소가 두 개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물 하나마다 수소가 두 개가 붙어 있기 때문에 역시 물도 좋은 차폐체로 쓰이는 겁니다. 콘크리트도 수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대표적인 중성자에 대한 차폐체입니다. 실제 현장에서는 거의 대부분 콘크리트를 쓰고, 콘크리트와 폴리에틸렌을 쓰고 있습니다. 이유는 파라핀은 화재 위험, 물은 증발로 손실되기 때문에 가격이 가장 싼 콘크리트를 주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좁은 부피에서 차폐할 필요가 있을 때는 고가이지만 차폐 효과가 좋은 폴리에틸렌을 사용합니다. 열 중성자의 경우 이와 같은 핵반응이 일어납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중성자에 의해서 리튬이 바뀌고, 중성자에 의해서 붕소가 바뀌고, 중성자에 의해서 질소가 바뀌는 것처럼 열중성자에 의해 핵반응이 이렇게 있는데, 이걸, 이걸 설명한 이유는 폴리에틸렌이 열중성자에 대한 감속 효과, 그러니까 폴리에틸렌이 열중성자를 차폐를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보론을 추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근데 왜 이게 감속이 되느냐? 바로 이 핵반응 때문입니다. 보론이 그 중성자와 반응을 해서 보론을 리튬으로 바꾸면서 알파 입자를 내는데, 알파 입자는 굉장히 쉽게 차폐가 되기 때문에 겉보기에는 중성자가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 핵반응은 중성자 측정 원리와 완전히 동일합니다. 중성자 측정 장치를 보면은 안에 알파선 검출기가 있고 이 외부에 이 보론을 놓고 보론이 열중성자와 반응해서 알파선을 내면은 이 알파선을 측정하는 방법, 측정하는 원리고, 열중성자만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커다란 플라스틱으로 둘러싸가지고 속중성자, 즉 에너지가 큰 중성자를 여기서 감속을 시켜서 열중성자를 만든 다음에 측정하는 이런 원리입니다. 방사선의 종류에 따라서 선호되는 차폐 물질은 감마선, 즉 광자는 당연히 그 원자 번호가 높은 이 우라늄, 여기서 우라늄은 방사성 동위원소 우라늄이 아니라 방사성 동위원소가 아닌 우라늄, 흔히 감손 우라늄이라고 하는데, 우라늄이나 납, 텅스텐, 철, 콘크리트처럼 무거운 물질, 밀도가 큰 물질을 선호하고 또 싼 물질이 선호됩니다. 그리고 중성자나 전자는 오히려 그 원자 번호가 낮은 물질들, 이런 물질들이 선호가 되고 이런 물질이 선호가 됩니다. 이유는 중성자는 질량이 비슷한 수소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자선은 제동방사선을 만드는 그 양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선호가 됩니다. 이천십이 년 기출 차폐 원칙에 대한 설명입니다. 감쇄와 축척은 항상 감쇄가 크게 일어납니다. 이 때문에 어, 차폐체를 놓으면은 선량률을 낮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축척 효과도 계산해야 되는 이유는 항상 차폐체를 최적화해서 설치를 하기 때문에 축척 효과를 고려하지 않고 차폐체를 설치하다가는 생각보다 높은 선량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중성자에 대해서는 원자 번호가 일, 수소, 왜냐하면 중성자와 질량이 비슷하기 때문에 수소가 많이 들어있는 물질이 차폐가 좋습니다. 차폐에 좋습니다. 전자선은 원자 번호가 높은 물질을 사용하면 제동방사선이 오히려 많이 만들어집니다. 중성자선도 감마선과 같이 똑같이 감쇄 곡선을 이용해서 차폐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감쇠에 대한 식인데 중성자도 역시 동일하게 이 뮤값에 대한 값을 주어집니다. 대신 뮤값이 철이나 납에 대해 주어지는 게 아니라 보통은 그 폴리에틸렌, 플라스틱이나 콘크리트처럼 중성자에 대한 감쇄 효과가 좋은 재질에 대해서 선형 감쇄계수 혹은 질량 감쇄계수가 주어집니다. 그러면 똑같이 사용할 때 이 질량 감쇄계수의 밀도를 구한 다음에 선형 감쇄계수를 만들어내고 이 값을 대입해서 중성자에 대한 차폐 계산을 하는 겁니다. 방사선과 물질이 상호작용하는 것과 관련된 용어들입니다. 핵반응 단면적 혹은 반응 단면적이라고 불리는 이 명칭은 표적핵과 입사핵이 상호작용할 확률입니다. 그런데 단위가 센티미터 제곱의 역수이기 때문에 단면적이란 이름이 붙인 거고, 이 정확한 의미는 상호작용에 대한 확률입니다. 특이하게 핵반응 단면적에서는 십의 마이너스 이십사 승 센티미터 제곱인 반이란 단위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지능은 하전 입자가 물질 내에서 단위 거리당 잃는 에너지입니다. 하전 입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파나 베타에 대해 생각을 하는 거고, 감마나 중성자는 고려 대상이 아닙니다. 일 센티미터를 지날 때 몇 케 혹은 몇 메브를 잃느냐, 어떤 물질에 들어와서 에너지를 이온화를 시키면서 전리를 시키면서 에너지를 잃을 때 일 센티미터에 얼마의 에너지를 잃느냐가 저지능입니다. 질량 저지능은 이 값을, 저지능을 밀도로 나눈 값입니다. 그러다 보니 단위가 이렇게 특이한 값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질량 에너지 전달 계수는 방사선 입장에서 에너지를 전달한 분류, 백의 에너지가 들어왔는데 이 방사선 입장에서는 이 십과 이 오십을 주고 오십만 통과했기 때문에 방사선 입장에서는 오십을 준 겁니다. 이게 에너지, 질량에너지 전달계수이고, 질량에너지 흡수계수는 이 물체 입장에서 흡수한 양 사십만 계산을 합니다. 이 때문에 이, 이 물질에서 빠져나간 이 십은 질량에너지 흡수계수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이러, 이래서 항상 질량에너지 흡수계수는 사십밖에 안 되니까 질량에너지 전달계수보다 숫자가 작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빠져나간 게 있기 때문에. 물론 같을 수도 있습니다. 빠져나간 게 없다면. 이건 어떤 의미가 있느냐?
방사선을 차폐하는 입장에서는 질량에너지 전달계수를 중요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인체에 대한 방사선 장애를 고민을 할 때 인체가 얼마큼 방사선을 흡수했느냐를 고민할 때는 질량에너지 흡수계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는 차폐에 대한 개념이고 여기는 방사선을 맞았으니까 피폭에 대한 영향을 평가하는 그 개념입니다. 이천십사 년 기출입니다. 선속밀도가 나왔고 조사 시간이 나왔고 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핵반응 단면적과 반감기를 주어진 다음에 방사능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건 원자력 기초이론에서 다른 부분이기 때문에 공식을 설명 안 했는데 생성된 방사선은 이 공식을 이용합니다. 첫 번째가 핵반응 단면적 주어졌고 이 아, 선속이 주어졌고 핵반응 단면적이 주어졌고 개수는 그램으로 주어졌고, 자, 여기서 주의점, 무게가 주어졌으면은 무조건 계산 방법은 이거이거나 몰 농도를 이용해서 계산한다. 자, 개수가 개수 대신 무게로 주어졌고 이 계산식을 보면은 람다와 t가 필요한데 람다는 반감기로 주어졌고 반감기는 언제든지 이 붕괴상수로 변환이 가능하니까 t 시간은 조사 시간 주어졌습니다. 즉 다 대입해서 풀기만 하면 됩니다. 여기서 어려운 것은 이 n 원자의 개수를 구해야 되는데 이 얘를 조사를 했는데 엔에이 투 씨오 쓰리를 조사를 했는데 얘, 얘 다시 보면은 이 엔에이 투 씨오 쓰리는 그 이온 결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엔에이와 씨오 쓰리가 나눠집니다. 엔에이 어떻게 나눠지느냐? 엔에이가 두 개 있고 씨오 쓰리가 하나 결합한 거기 때문에 엔에이는 두 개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정확히 설명하면 이건 엔에이 플러스가 두 개 있는 것이고 씨오 쓰리가 씨오 쓰리 이 마이너스가 한 개가 있는 겁니다. 전자 두 개가 여기 더 있기 때문에 여기는 플러스가 하나 하나 각각 두 개가 있으니까 맞게 되고, 이 낱개로 몰수를 계산을 하면은 엔에이 투 씨오 쓰리는 분자량이 백육이므로 백육 그램일 때 일 몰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이 그램밖에 안 주어졌기 때문에 백육십분의 이 그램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몰수를 구합니다. 원래 이 반응은 엔에이 투 씨오 쓰리가 일 몰일 때 이 Na 플러스가 이 몰, 씨오 쓰리 마이너스가 일 몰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건 어떻게 해서 보면 되냐면은 전체 분자식 앞에 숫자만 보면 됩니다. 여기는 한 개, 두 개, 한 개. 이것만 보면은 이게 바로 몰수를 표시한 겁니다. 그러면은 일 몰, 이 몰, 일 몰의 비율이기 때문에 엔에이 투 씨오 쓰리가 이 백육십분의 이 비율로 줄어들었을 경우에는 역시 이것도 똑같이 그 비율로 줄어들면 됩니다. 몰, 몰 농도의 기본 개념은 화학 반응을 할 때 반응하는 분자의 개수입니다. 분자 혹은 원자 개수이기 때문에 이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Na 두 개가 필요하고 씨오 쓰리가 한 개가 필요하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몰수와 이 몰수는 얘가 두 배가 차이 나는 게 당연하게 되는 겁니다. 원래 일 몰일 때 아보가드로의 수만큼 있고 이 몰일 때는 아보가드로의 수의 두 배만큼 있는데 이 비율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곱해가지고 각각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 문제에서 관심을 갖는 건 이 Na, 나트륨의 방사선이기 때문에 이 나트륨의 방사선의 개수만 구해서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잘 보면은 아보가드로의 수의 이 개수, 이 몰에 대한 비율의 개수를 곱해서 개수를 구했는데, 흔히 여기서 실수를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식을 보고 나트륨의 원자, 원자량만큼만 그람수를 붙일 수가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줘 가지고 두 개 있다는 것을 그 인지를 하는 게 익숙치 않을 경우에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나트륨이 하나 있고 나트륨이 두 개가 있고 여기에 씨오 쓰리가 합쳐 있는 형태인데 여기에 이렇게 조사를 했더니 이 나트륨하고 이 나트륨은 핵 반응이 일어나더라. 그러면은 지금까지 생각했을 때는 다른 문제에선 다 한 개만 있었기 때문에 얘 하나가 나오는 방사선만 계산했지만 이 화합물은 특성이 나트륨이 두 개가 있으므로, 자, 이 두 개가 있으므로 이 숫자, 작은 숫자는 이게 두 개 있다는 뜻입니다. 이, 이건 정확히 어떤 의미냐면 나트륨 두 개, 탄소 한 개, 산소 세 개라는 의미인데, 자, 나트륨이 두 개가 있으므로 이 몰에 대한 개수를 적용시켜야 된다 라는 게 키포인트, 키입니다. 그러면은 진짜 문제를 풀 때는 이걸 다 이렇게 유도할 필요는 없고, 그냥 나트륨, 아, 그 아보가드로의 수 곱하기 이, 이, 이 무게, 그러니까 이 엔에이씨오쓰리가 분자량이 백육인데 이 그램이다. 비율이 얼마인가? 이 비율로 몰 농도를 구한 다음에 몰 농도의 두 배를 해줘가지고 이 아보가드로 수에 근거해서 원자수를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 구한 수가 N값이고, 반감기가 람다로 바-, 그 붕괴상수로 바뀌는 건 쉬운 일이고, 단지 주의할 건 단위, 시간에 대한 단위만 통일시키면 되는 거고, 이렇게 한 다음에 값을 대입만 하면 됩니다. 선속은 주어졌고, 핵반응단면적 주어지고, 그 단위 변환을 시켰고, 그 다음에 음, 어, 개수 n 집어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람다하고 t 집어넣습니다. 보시면은 람다 붕괴상수에 있는 시간과 조사 시간에 대한 시간, 이 두 개 단위를 일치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단위까지 일치시킬 필요는 사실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단위를 보면은 이건 정확히 곱해서 서로 단위가 없어져 버립니다. 이 선속은 아무 상관이 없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 단위를 일치시키면 되고, 이렇게 하면은 이 단위는 계산 과정에서 다 사라지고 남는 건 이 초당 개수만 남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사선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방사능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알파 입자가 이 점 삼 나노미터를 지날 동안 몇 번의 사교작용을 일으키느냐. 알파 입자가 들어와서 반응을 하는데 이 중에 이 점 삼 나노미터를 갔을 때 이 상호작용수, 그러니까 이온화를 몇 번 시키는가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이게 육 메브의 알파, 알파 입자가 방사선을 전부 잃으면 좋겠지만 전부 잃지 않고 일부만 잃었기 때문에, 아마 일부만 잃을 거기 때문에 이, 이 길이에서 잃는 방사선의 에너지를 먼저 구한 다음에 그 방사선의 에너지를 이 상호작용 한 번 할 때마다 이십 electron 볼트가 사라지니까 이걸로 나눠가지고 개수를 구하면 됩니다. 자, 먼저 어느 정도 에너지를 구하나 비교를 해보면은 일 센티미터를 지날 때 백 메브의 에너지를 잃으니까 일 센티미터의 에너지를 일 센티미터를 지난 동안 백, 아, 천 메브를 에너지를 잃고, 잃고 있으니까 이 이 점 삼 나노미터를 가는 동안은 에너지를 얼마나 잃겠느냐라는 비례식으로 한 다음에 이거 곱하기 이거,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 같다 라는 식으로 비례식을 풀면은 이렇게 이 이 점 삼 나노미터를 지난 동안 이백삼십 전자볼트 잃는다 라는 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 정도의 에너지를 여기서 잃었는데 한 번의 상호작용, 상호작용 때 이십 전자볼트 잃으니까 그러면 당연히 이 전체 잃은 에너지에서 한 회당 잃는 에너지량을 나누게 되면은 몇 번의 상호작용을 일으켰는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피는 이온 페어의 약자입니다. 만약 문제가 어느 어떤 길이를 안 주면서 이 육 메브를 다 이, 에너지가 사라져 잃어버렸다, 아니면 알파 입자가 정지했다, 이렇게 조건을 주면서 상호작용 개수를 구해라 라고 물어보면은 육 메브 자체를 이 한 개의 상호작용이 일어나는 이십, 이십 전자볼트로 나눠주기만 하면은 상호작용의 개수가 바로 쉽게 나오게 됩니다. 질량에너지 전달계수와 질량에너지 흡수계수의 관계입니다. 어떤 공간이 있고 방사선이 들어와서 일부는 흡수되고 일부는 빠져나가고 일부는 흡수가 되게 됩니다. 백이 들어와서 사십이 흡수되고 십이 나-, 나가고 오십이 통과했을 때 이 전달은 오십을 했지만 흡수는 사십밖에 안 한 겁니다. 자, 이걸 가지고 개념을 잡아보면은 이 흡수한 양, 이 흡수는 전체 전달인 오십에서 십을 뺀 것, 흡수한 양은 전달에서 이, 이 나간 것을 뺀 값이라는 정의가 됩니다. 이건 이 전달과 흡수의 용어 정의만 명확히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겁니다.